유럽의 절반을 지배했던 합스부르크 가문은 혈통 보존이라는 광기 어린 집착 때문에 스스로를 멸망의 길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들은 외부인에게 권력을 나눠주지 않기 위해 삼촌과 조카, 사촌끼리 결혼하는 극단적인 근친상간을 수세기 동안 반복했습니다. 뇌과학과 유전학의 관점에서 볼 때 이는 열성 유전자를 증폭시켜 뇌의 발달을 저해하고 신체적 기형을 유발하는 자살 행위입니다. 그 결과 탄생한 것이 바로 흉측하게 튀어나온 합스부르크 턱입니다. 마지막 왕 카를로스 이 세는 턱이 너무 어긋나 음식을 제대로 씹지도 못했으며 혀가 너무 커서 침을 계속 흘리고 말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것은 뇌의 파괴였습니다. 근친 교배로 인해 이들의 뇌는 전두엽 기능이 극도로 저하되었고 만성적인 우울증과 간질, 지적장애에 시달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문의 원로들은 우리의 피는 신의 피이기에 섞여서는 안 된다는 종교적 음모론을 앞세워 이 비극을 지속시켰습니다. 카를로스 이 세는 서른 살의 나이에 머리카락과 치아가 모두 빠진 채 노인처럼 늙어 죽었습니다. 가문의 영광을 지키기 위해 선택한 피의 순수성은 결국 뇌가 녹아내리고 육체가 뒤틀린 괴물들을 양산하는 악마의 연금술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이 지키려 했던 것은 신성한 왕권이 아니라 유전적 결함이 만들어낸 광기 어린 집착일 뿐이었습니다.